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저는 레인보우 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실 우리 유진 실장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한섬 액세서리 상품기획실 황유진 실장입니다. <laughs>
자, 오늘 주제는 뉴 시즌을 대표하는 액세서리 특집입니다.
와!
빠밤! 첫 번째 착장 만나볼게요.
네.
나와주세요.
와!
오늘 되게 예쁘다.
아, 진짜 봄처녀다.
<laughs> 너무 예쁘다. 살짝 보여주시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이 룩의 정말 핵심은 또 이 바로바로 메리제인이에요. 오히려 청바지를 롤업해서 신어도 너무 예쁘고, 아니면 요즘 되게 조거 팬츠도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조거 팬츠에 양말을 신고 신어도 되는 약간 만능 아이템처럼 모든 아이템을 다 받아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메리제인이거든요.
네. 맞아요. 지금 딱 눈에 띄는 게 이 백도 너무 예쁜 거예요.
맞아요. 지금 백을 욕심 많게 두 개를 하고 나서 <laughs> 얘 하나만 들어도 사실 뭐 충분히 외출이 가능하잖아요.
<laughs> 그럼요. 여기 딱 카드랑 립 넣고.
카드 넣고 립 넣고 차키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지숙 씨처럼 이거 하고 있었는데 정말 몸에 <laughs> 주얼리처럼 착용이 가능한 미니백이거든요.
몰랐죠? <laughs> 네.
그래서 이 가방도 이미 정말 reorder가 들어갈 정도로 정말 SS 신상품 중에서 가장 빨리 인기가 있었던 아이템이에요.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이거. 아.
그래서 섬세한 체인이 이 가방의 또 포인트예요.
네.
여기다가 카드나 이런 거 수납하셔도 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수납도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엄청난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가방을 구매하면 더스트 백이 그렇게 이쁘다면서요?
오, 맞아요.
<laughs> 더스트백이에요?
<laughs> 저희가 더스트 백이에요. 이게 지금 타임의 더스트 백이고, 가방을 사면 저희가 더스트 백이 이렇게 예쁜 거가 나가요.
오.
에코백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더스트 백을 저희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얘는 특히 이제 한섬의 원단 좋은 거 다 아시죠?
네네.
그래서 한섬의 소재들이 이제 재고 소재가 있을 때 그걸 가지고 이렇게 <laughs> 네.
어머. 너무 고리대. <laughs> 뒤로 돌아 살짝 보여주실까요?
진짜 이거는 타임에서 제안한 리본핀이에요.
네.
절제되게 조금 리본핀을 제안했거든요. 다 모든 룩은 예쁜데 이 머리핀이 뭔가 고급스럽지 못하면 한 끗 딱 아시죠?
아, 그쵸. 차이가 있어요.
예, 디테일의 차이가 있어요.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착장 만나볼게요. 모델분 들어와 주세요. 와!
와!
오!
오!
오, 너무 예쁘다.
두 번째 착은 약간은 이제 캐주얼하게 롤업된 팬츠랑도 어울리는 메리제인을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네. 아, 이게, 네.
얘도 근데 이제 저희가 약간의 예약 판매를 이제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인기가 많아서 <laughs> 타임도 밴딩이었지만 이거 되게 신고 벗기 편하게 밴딩 처리를 했어요.
네, 아, 진짜 인기가 많구나, 메리제인이. 네. 네.
그래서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또 백을 또 이쁜 걸 또 이렇게 매치해 주셨습니다.
와, 신상 또 이렇게 메고 <laughs> top handle이 들어있는 가방들은 워낙 인기가 요즘 많거든요.
신상이에요?
근데 이렇게 top handle이 있으면서 이렇게 플랫 백이에요.
맞습니다. 네.
조금은 이제 조금 포멀한 느낌도 주고 이렇게 캐주얼한 착장에 오히려 이렇게 포멀한 가방이 들어오면 룩이 조금 딱 단정이 되면서 좀 완성도를 높일 수 있어요.
네.
같은 랑방 컬렉션에 요거 한번 크로스로 매볼게요.
이건 제가 살짝. 네, 네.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죠?
이거 여기 너무 잘 어울린다. 이게 사실 러블리함을 더할 땐 또 요거 또 예쁘게 매주시고 또 약간 깔끔하게 매고 싶으시면 요것도 풀러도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칼라는 이렇게 두 칼라.
헉!
핑크 한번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제가 또 좋아하는 헤어 액세서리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뒤로 돌아보실게요.
예뻐.
<laughs>
그래, 이거 너무 예쁘다.
거의 뭐 주얼리를 한 효과를 같이 누릴 수 있는 리본핀이에요.
네. 네, 이번 착장은 접니다.
바로 바로 바로. <laughs> 너무 예쁩니다.
<laughs> 살짝.
지금 랑방 컬렉션의 지금 슬링백인데 아까 전에 머리 핀에도 이런 장식이 있었지만 좀 모던하게 저희가 이런 식으로 플리츠된 소재와 리본을, 사실 리본 아이템으로 슬링백이 유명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걸 조금은 모던하게 저희가 표현을 해보려고 했어요.
네. 헉.
그래서 마인 같은 경우는 비즈나 이렇게 섬세한 손 작업들을 한 것들이 되게 디테일이 워낙 유명한 브랜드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앞에는 앞코를 이렇게 소재로 감쌌고 비즈 소재, 그리고 뒤에는 이제 이 마인만의 장식 엠블럼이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롤업 팬츠를 캐주얼, 이게 더 저는 예쁜 것 같아요. 막 여성스럽게 떨어뜨리는 것보다 오히려, 그죠, 그죠?
이거 너무 예쁘다. 플랫이 지금 보다 보니까 예쁜 게 너무 많아요.
바로 이거는 이제 SJ.
이거 너무 예뻐요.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좀 더 롤업해서 신어 이렇게 하나 더해서 이렇게 하면은 너무 예쁘잖아요.
어떡해. 진짜 예쁘다.
네 번째 착장 만나볼게요. 모델분 들어와 주세요. 오, 또 다르다.
<laughs> 되게 시크하죠?
오, 네, 또 걸어주시고.
<laughs> 네. 약간은 포멀한 느낌이 날 수도 있는 정장 자켓을 입고, 또 이번 시즌에 또 와 있는 게 로퍼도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로퍼에서 연결돼서 이제 진화된 약간 슬링백이 되게 많이 와 있어요.
그쵸.
슬링백은 여성스러울 것만 같고 한데 얘는 되게 모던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룩에 청바지라든가 이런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슬링백이에요.
그쵸. 네.
다.
사실 저희가 겨울 신발부터 만나봤잖아요. 그때부터 눈치챘거든요. <laughs> 편하다는 걸?
착화감이 진짜 좋다는 평이 많거든요.
네. 봄에 또 여름까지 신을 수 있는 이 슬링백을 가지고 계시면 스커트나 아니면 팬츠 다 정말 리스하게 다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 그럼 계속해서 저희를 설레게 하는 다음 착장 만나볼게요. 모델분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오, 이거 내 스타일인데요.
<laughs>
<laughs> 아, 오, 너무 예쁘다.
이 니트 베스트는 저희가 출시를 지난주 금요일 이렇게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정말 너무 폭발적으로 반응이 좋아서 오늘 꼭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요즘 이렇게 카라가 들어간 아이템들이 인기잖아요.
네. 헉, 예쁘다.
트렌드로 와 있고. 근데 이렇게 랑방 컬렉션, 작아 보이고, 맞아요.
사실 이렇게 카라가 넓게 있어야 얼굴도 작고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작년에도 chunky한 아이템도 있다지만 올해는 더더더더 사실 꼭 필요해요.
<laughs>
그냥 봄에는 chunky한 로퍼 하나, 메리제인 하나, 플랫 하나 이렇게는 마련해 놔야 좀 내 신발장이 좀 든든할 것 같은 <laughs> 타임 로퍼 조금 더 깨끗하게 진행했고 이런 식으로 장식이.
그쵸? 네. 네. 아, 앞이 좀 더 길어요. 팬츠에 또 신으면은 요렇게 시크해 보이는 느낌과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진짜 딱 물씬 느껴지고,
그쵸? 지숙 씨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거 진짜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잘 만든다니까요? 이렇게 들어도 돼요?
이게 뒤가 그냥 뚫려서 편안하게 더 어떻게 보면 SS 길게 신으시려면 이렇게 블로퍼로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지금 메고 계신 가방에 대한 궁금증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퀼팅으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 랑방만의 시그니처 엠블럼 그리고 이렇게 레터링 테이프가 들어가서
네. 네. 요거는 마이크로백보단 살짝 사이즈감이 있어서 요거는 가볍게 좀 작은 카드 지갑 같은 거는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이즈는 이렇게 두 가지 중에 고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쁘다. 아, 이런.
<laughs>
<laughs> 다른 또 매치할 수 있을 만한 아이템들이 있으면 좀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겨울에도 다른 소재로 나왔었잖아요, 이거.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워낙 그때 인기가 폭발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SS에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베스트들.
너무 예쁜데? 이거 그냥 반팔티에.
이거 그냥 반팔티에 얘만 걸치면 되게 스타일리시해지는 거잖아요.
이거 하고, 여기 볼 캡 맛집이거든요?
<laughs> 맞아요. 시스템이 이 머리 빵 부분이 되게 예쁘게 나와요.
네.
그래서
볼 캡이 진짜 요 길이랑 요 폭이랑 요거 되게 중요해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챙 길이까지.
맞아요.
근데 여기 되게 잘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다음 착장 또 만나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분 들어와 주세요.
네.
오늘 모델분 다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요. <laughs> 아, 진짜.
아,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밑에 있는 클로그예요.
클로그.
클로그.
지금 스커트에 신으셨고 팬츠에 신으셨는데 같은 신발인데 느낌이 정말 다르네요.
팬츠에.
메고 계신 가방을 살짝 만나볼게요. 요거 아까 들어오시자마자 궁금해하신 분들 계셨는데 요거 또 어떤 상품이죠?
얘는 지금 시스템에서 나온 가방이고, 자, 요거는 이런 식으로 버켓 안에 <laughs> 가방을 두 개 들이는 것 같은 느낌이죠.
네. 어머!
얘도 되게 예쁜 원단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
와, 약간 피날레를 하듯이.
아! 너무 예쁘다. 오!
<laughs> 얘도 지금 오즈세컨에서 제안한 로퍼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되게 인기가 많은 게 이제 이런 식으로 chunky하게 저희가 outsole을 활용을 했고, 오즈세컨만의 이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는 장식이 들어가요.
네. 네.
오즈세컨에서 시그니처로 진짜 유명한 게 또 이런 카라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카라만 또 따로 예쁘게 매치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가지고 계신 티셔츠를 부활시킬 수 있는 <laughs> 러블리한 아이템들이 정말 많은 게 오즈세컨이에요.
오. 네. 좀 봐야겠는데요?
진주 카라가 또 저희가 이번 시즌에는 처음으로 또 제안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이거죠.
이거다.
오프숄더에 얘만 해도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진주 아이템이 워낙 계속 인기잖아요. 맨 위에 지금 이거 어떡할 거예요? <gasps> 이런 거 꼭 필요하지 않아요? 요즘 파티 너무 많잖아요.
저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사고 싶어서 엄청 찾아다녔거든요.
집콕하면서. 찾잖아요. 없거든요. 근데 맞아요.
맞아, 맞아.
요 룩에서 사실 이렇게 로퍼로 일부러 저는 좀 중화를 시켰는데 그게 싫고 아예 그냥 maximal하게 나는 그냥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예쁘고 feminine하게 가겠다면 약간 요렇게 리본 겹백이 또 유행하잖아요.
네.
그래서 요렇게 간단하게 들 수 있는 이거 가방 무게 한번 좀 <laughs> 블랙으로 들어볼게요.
아. 네. 헉, 이거 뭐야? 네. 블랙 너무 잘 어울리신다.
지금 이렇게 되게 잘 어울린다. 이 랑바 컬렉션에 레터링이 들어간 겨드랑이 백.
네.
<laughs> 이거 진짜 뭔지 알죠?
겹백이 이건가요?
<laughs> 약간 너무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laughs> 어깨에 딱 이렇게 매셔도 요런 디테일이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지금 코스메틱 백 저희가 이제 작년에 제안을 했는데 요번 뉴 시즌 new 컬러로 저희가 다시 한번 얘는 코스메틱 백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네.
그리고
네. 여기에 이제 스카프 같은 거 예쁘게 딱 매가지고 옷 컬러랑 맞추면 너무 예쁘잖아요.
맞아, 핸들에 그치 맞아요.
이게 사실 소재가 비슷한 요런 트위드 소재인데.
트위드 소재인데 소재 자체가 막 더워 보이지 않아서 길게 SS 내내 그리고 사실 seamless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늘 저희가 신나게 달려왔는데요.
네.
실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너무 재밌었고 트렌디한 아이템들을 정말 우리 핸섬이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진짜 행복했어요.
네.
<laughs>
네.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와, 안녕!
안녕!